자, 12탁 연습하실 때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단체전 나머지 경기도 진행합니다.
야, 저걸 박살을 받아서 넣네.
남자 4, 5부 단체전
서브로 이기자는 건 못 이겨요.
구인탁구 C, 구로구청 A 12탁 박형식, 손무문, 한철호, 진정승, 조성권, 허원의 12탁.
서브로 잡아야 돼. 많이는 안 먹는데 흘리기 하는.
응. 남정이하고 안철수.
거기는 그 두 개야?
응?
거기는 그 두 개야?
응.
1부가 1부 원박스를 했는데 재밌게 나왔어.
걸린다. 저 완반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근데 화카트 존나 고살승공이잖아. 그게 임팩트를 줘서 깎기 위해서 저런 자세가 나온다.
내일 뭔데?
씨발. 지능적으로 그래.
계속 두들겨야 돼, 계속.
그냥 내가 제일 나은 거야. 나랑 맞아. 그나마 나랑 맞아.
하코트 감당이 안 되네. 하코트. 어휴. 한쪽으로 짧게 넣지 마라.
그러니까. 만나면은 저건 넣지 마야 돼. 짧게 들라면 카트나야 돼.
괜찮 안 나왔나?
4강에 올라온 것 같아.
아, 올라갔어?
91C 남자 4호부 단체전 91C 11탑으로 출전하세요.
네, 내가 91C 11탑으로 가세요. 91 탁구클럽 11탑 11탑. 철도교통관제센터 남자 4호부 단체전 철도교통관제센터 91탁구 2, 91탁구 2, 1, 2탑으로 나오세요.
한 게임 이기면 우리가 잘해서 한 게임 이기면 대명 A야. 사람이 이기면 한 게임 이기면 대명 A야.
1, 2탑.
어떻게든 이겨가지고 대명 A 만나서 결승 가버려.
철도교통관제센터 김경식, 박판영, 이경현, 91탁구 2, 송경란, 이선우, 강성기 1, 2탑으로 나오십시오.
아, 진짜 놓쳐도 네트를 30킬 내서라도 이기고 싶다.
이 팀만 이기면 대명 A가 부전타고 바로 우리가 4강에서 만나는 거야, 우리가. 그럼 대명 A가 솔직히 더 낫잖아.
쟤는 위에서 하코트를 빼고 하지 않아. 하코트 하는 게
남자 4호부 단체전 대명동호회 D 끝판왕 13, 14 한인석, 정동인, 김전, 정영도, 정하윤, 진성우 13, 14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하시는 테이블 나와주세요.
은혜탁구장 남자 4호부 단체전 은혜탁구장 김현철, 김태조, 남재만, 황남숙 탁구클럽 우승혁, 한규선, 홍승준 3, 4탁 출전하십시오.
오늘 댄스 그렇게 할게.
남자 4호부 단체전 조아탁구동호회 A 한탁구교실 15, 16 김현, 박만혁, 윤석일, 김금순, 김수환, 황석봉 15, 16타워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치는 거야? 서브 잘 넣네. 응.
못 마시네.
밀리기 시작하네.
9일탁구 2, 9일탁구 2, 송경남, 이선우, 강성기 3, 4탁.
가감성이 죽었어. 초반에 가감성이.
이거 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찍는다.
예, 여기서 최선을 다해. 여기서. 그러니까 이 동작이 되게 어설퍼 보이는 거야. 어설퍼 보이는데 엄청나게 회전량이 많은 거지.
넘어도 말도
3분.
황남숙 탁구클럽, 황남숙 탁구클럽 우승혁, 한규성, 홍승준 7탁, 7탁으로 나오세요.
백커트는 어차피 연결이에요. 백커트는 연결 화에서, 화커트에서 승부를 내는.
7탁, 8탁 사용하겠습니다.
<laughs> 야구하듯이 그냥 던져버리잖아. 그러니까 어설퍼 보이는 거야.
남자 4호 단체전 치얼스 구로구청 B 23, 24 나주경, 강영철, 홍영수, 김재화, 양용준, 곽동훈 23, 24. 남자 4호 단체전 치얼스 구로구청 B 23, 24 나주경, 강영철, 홍영수, 김재화, 양용준, 곽동훈 23, 24. 남자 4호 단체전 다음 타구에 조아탁구동호회 B 21, 22 정성우, 우승환, 김영성, 유호준, 최영주, 최강명 21탁, 22탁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4호 단체전 다음 타구에 정성우, 우승환, 김영성, 조아탁구동호회 B, 유호준, 최영주, 최강명 21, 22.
이걸 하는데도 걸리네. 하트에도 걸려. 바로 나와요.
구로구청 B 김재화, 양용준, 박동훈 23탁으로 출전하십시오. 23탁 구로구청 B.
잘 쳐요. 오늘도 내가 참 쳐봤는데 잘 쳐.
조아탁구동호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걸 못하게 해야지.
유호준, 최영주, 최광명 21탁으로 출전하십시오.
어차피 쟤도 바커트 대주는 걸 자기도 못
구로구청에
조아탁구클럽 동호회
걸어.
를 뽑았어. 그래서
어차피.
21탁.
대명 A, B, C 구로구청 4개가 갈라졌어.
그래, 백커트 하는 순간 그거 잡아야지.
그래서 만만되게 하라고. 겁나 센데라고. 겁나 센데요. 우리 저희가 이제 주인공 윤진 씨, 그다음에
진짜 최선을 다해서 깠죠.
전진성이. 아니지. 전진성이. 아니구나.
여자들도 많이
그래? 맞아. 세 팀이다. 세 팀에서 두 명이 4강으로 왔잖아.
뭐가요?
요즘 수비수들은 공격 필수예요. 예, 요즘들은 생활체육도
얼굴이 안 보여.
그런 거 아니에요?
철수는 안 보이냐? 걔 보고 한번 치는 거 보고 하려고.
남자 4호부 단체전 화목한 탁구 9일 탁구 D 3탁 4탁 강현종, 정성민, 김수재, 이효신, 김용승, 장지훈 3탁 4탁. 남자 4호부 단체전 화목한 탁구 9일 탁구 D 3탁 4탁 강현종, 정성민, 김수재, 이효신, 김용승, 장지훈 3탁 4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친다니까. 잘 쳐, 잘 쳐.
돼야 내가.